안녕하세요, 겜잘핵입니다.
네, 오늘 해볼 게임은 라이벌. 지금은 친구가 지, 친구 사귀었다고 계속 같이 이제 게임을 같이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너무 잘해요.
말하자마자 죽는구만.
백십구 렙과 백육의 차이. 야, 야 장서준!
teabagging을 하네. 넌 죽었다.
장서준이 teabagging 하네요. 진짜 부셔버리고 싶은 동생이죠? 네, 저도 인정합니다. 아니요.
앞에 있었는데?
아니! 아니, 너, 야, 진짜 좀 서준아.
왜?
작작해. 너 왜 자꾸 teabagging 중인데.
나잖아.
어쩔, 저. 아이씨, 나갔다. 아, 쉣다. 아, 망했네. 이거 지금 망해가. 어? 예?
이 사람까지 슬링샷으로 형을 teabagging.
아니. 아씨.
또 사망.
솔직히 칼찌전은? 솔직히 칼찌전은 여기가 좀 좁아.
한 판 더, 한 판 더.
야, 이번에 딴 맵 가자. 딴 맵, 딴 맵.
말광로.
음. 아니, 그냥 딴 맵 가자고. 뭔 얼광이야, 그냥.
어디 뽕로?
그냥. 음.
우린 난 칼찌.
채팅으로 갱총으로 하자고 했습니다.
칼찌가 나.
개! 귀여워.
저격수 출신데.
아니, 씨, 상서준.
뭐야?
또 사망.
아.
위에서 쏴줬어.
아, 나도 최후의
감사합니다.
가라 최강 오토.
수단.
뭐 올라가?
아, 아.
아니, 두 명에서 때리네 나쁜 놈.
아니, 진짜 두 명에서 이러면 어쩌라고, 나보고. 아씨, 정말.
어디, 어디야? 어디냐고!
아, 아래 있다고.
드디어 한 판 이겼다.
그래.
좀! 아니. 아니, 엄마 말고, 엄마 말고, 미안해. 아니. 아, 진짜 짜증나.
아니 또 사망.
진짜 짜증나네. 나 올라갈 거야, 조용히. 난 올라갈 거야. 싫어요! 싫다고.
아니, 얼마, 어?
한 명 컷.
이제 사람이 올라가.
이겼다.
손이 가요, 손이 가. <laughs> 어? 손이 가요, 손이 가, 손이 가요, 손이 가, 손이. 폭방인데? 예? 저번에 폭방이었네?
한 명 컷. 나이스.
괜찮아, 삼 대 삼이야.
네. 아, 계속 또 거짓말 치면 뭐하냐. 아, 진짜 장수.
아까비.
아니, 진짜 내 동생 눈치가 겁나 없는데?
아니, 진짜 둘이서 올라오면 어쩌라고 나보고.
아니요.
아니, 장소도 어떻게.
형 여기로 와.
어? 누구지? 잠시만. 네, 지금 일 대 일 대 일 도착을 했고, 이거 솔직히 밸런스 붕괴여가지고. 아씨, 나만 노리네. 이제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그냥 오토 끕시다. 어? 이 사람 권총이 대체 뭐지? 구상이야?
보상을 쓰시네.
구구?
이상 구상하네.
구상? 어, 나 이 사람 구상 쓰는데 갑자기?
피 몇이야?
백오십 대.
카타나가 안 돼!
나 몰라. 아니, 서준아, 유튜브 녹화 중이라는 건 알지?
아니요.
유튜브인데 짜증 내지 맙시다. 좋게 게임하는 거지, 안 그럽니까? 방금 전에 나 겁나 짜증냄. 아, 이상.
아니요.
어, 뭐야.
아니, 이 사람 이상해. 야, 이 사람 또. 손이가요, 손이가. 만약에 이 판 이기면 저 열쇠 하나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?
와, 대박.
우와! 일단 만약에 이백 되면 저 바로 그 뭐냐 벽 설치하는 거. 예, 아무튼 그거 살 겁니다. 네. 아니, 아, 이 사람 뭐 하는 거야?
대응 포기하자. 와우.
와! 야.
까먹으면 내 통.
아니, 나도 솔직히 이제 잘해야. 야, 이 사람 백이십 레벨 됐어.
응. 아까까지는 백이십구 배.
이야.
왜 나만 먼저 죽지?
아, 씨, 진짜 이 사람 뭐하는, 뭐하는 사람이지? 아, 오토 켜야겠다. 아니, 야! 오토 없으면 우린 일단 못 이긴다는 건 알지, 너도. 어쩔 수 없어. 와! 야, 컴이 이렇게 잘 돼? 와.
이 사람은 백이십이잖아.
야, 어쩔 수 없어.
실력이.
이제부터. 오케이?
응.
시육과 오토. 오야, 나 죽을 뻔. 어?
오씨, 뭐야? 아니.
미안해. 실수야.
나빴어, 우리.
아니, 실수야.
에임인데? 에임핵이야, 이 사람.
아, 저 사람 또 써.
피 많이야, 이 사람.
오케이!
나이스.
아, 오토 덕분에 이겼다. 아니, 솔직히 저 오토 안 쓰고 싶거든요? 근데 이 사람이 좀 어떻게든 이기려 오토를 쓸 수밖에 없어. 솔직히 저 자존심 많이 상하죠. 어야, 미안. 어? 아, 미안해.
아니 왜 계속 네가 죽어?
나 오토야.
아니, 이 사람 피 십오인데. 구십이야? 아, 진짜.
아니, 미안하다고. 오케이.
Nice.
이겼다. 네. 오토, 아, 미안해, 미안해. 오토 덕분에 이긴 거가 맞지만, 그래도 이긴 게 어딥니까? 이 판 끝나고 바로 오토 끄겠습니다. 오케이.
Nice.
아이씨, 쟤 또 저러네.
Nice.
후, 이 판하고 꺼야 될 수도 있겠다. 이거 편집하기 저도 솔직히 힘들어가지고 오늘 이 판하고 끝낼게요. 이 사람 이기고 이 사람 이기는 거고.
컷.
아니, 아, 개역해.
아니, 계속 회복하네.
아, 아,
아까비.
그래도 아깝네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네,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.